까만 구멍이 누구 있어요?
까만 구멍에? 다른 사람들 쉬고 있는 것 같은데?
다른 사람들 쉬고. 나 누구 같아요?
이나 형님 같아. 오, 또 잘 가네.
형님은, 형님은 이렇게 지나.
같이 가.
열매, 열매, 열매. 이 열매 쭈글쭈글해져서 이 열매는 마음에 안 들어요.
그래?
이 열매는 마음에 들어요.
그건 마음에 들어? 열매 노래 부르면서 가는 거야?
열매, 열매. 이것도 쭈글쭈글 안 들어. 어? 누가 밟은 열매 어딨어?
오유, 진짜 도토리네.
아빠도 도토리 따줄까요?
찾아볼까? 도토리 진짜 많다.
여기에서 뭐 먹을 수 있어?
응, 먹을 수 있지.
뭐 먹고 싶...
아빠 사진 찍어달라고?
네.
이나 그러면 표정 지어야지. <laughs> 브이해. 하트. 꽃받침. 예쁜 짓. 아, 일어나 가자 이제. 다 찍었어. 힘들어서 앉는 거야? 나무가 진짜 커 여기.
나비야.
오, 어른이 나라 잘 올라가네. 역시 어른이나 최고. 어른이나. 이야, 어른이나 잘 올라간다. 멋지다. 우와, 혼자 올라갈 수 있어? 계단도? 할 수, 혼자 할 수 있을까? 우와, 어른이나. 여차차차차. 어른이나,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아빠 왜 여기 엄청 반짝반짝해?
네.
이거 운동에 장사라고 했어.
윙윙윙윙이에요?
옛날에는 가만히 우물 가만히 우물을 그 산책하고 시골에서 했냐면 내가 던지고.
커피, 커피 나오는 소리. 커피.